이곳은 이십억대 전후의 제주 고급주택 중에서 실거주로 최적화된 곳입니다. 방 다섯 개의 넓은 실내 면적과 최고급의 기본 옵션, 그리고 아늑한 단지까지 식구가 많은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하우스로그 김민기 피디입니다. 오늘은 제주 영어교육도시에서 인사드립니다. 제주 영어교육도시는 우수한 교육환경과 자연과 함께하는 행복한 삶이 공존하는 곳으로 아이들을 키우기에 최적화됐다는 평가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국제학교의 특성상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약 십 년 정도 교육이 필요하기 때문에 실거주하기 좋은 집을 찾는 분들이 늘고 있는데요. 오늘 소개할 이곳은 이십억대 전후의 제주 고급주택 중에서 실거주로는 최적의 타운하우스입니다. 방 다섯 개의 편리한 동선의 실내 공간과 최고급의 가전으로 채워진 기본 옵션, 그리고 땅의 모양과 자연을 고려한 단지 배치까지 기획과 구성이 특별한 집입니다. 기본 정보를 살펴보면 영어 교육도시와는 차량 오 분 거리에 있는 안덕면에 위치했습니다. 전체 열일곱 세대가 선시공돼서 바로 입주가 가능하며 단지 내에는 커뮤니티 센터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오늘 촬영 세대는 대지 면적 백육십오 평에 실내 면적 일, 이 층 합쳐 구십이 평으로 멀티룸 포함 방 다섯 개의 중정도 있습니다. 최초 분양가는 이십사억대에서 이십육억대였는데 이번에 파격적인 가격 인하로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회사 요청에 따라 공개하기 어려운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유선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세대 영상을 보실 차례입니다. 영상을 보시다가 궁금하신 점이나 방문 예약이 필요하면 편하게 연락주세요. 깔끔하게 정비된 단지는 손승일 문화재 기능인이 돌담을 축조해서 제주의 멋을 듬뿍 담고 있습니다. 오늘 촬영 세대는 A타입으로 구십이 평의 실내 면적과 백육십오 평의 대지 면적으로 구성됐습니다. 주차는 지상주차로 차량 세 대 주차 가능합니다. 주차장 주변은 낮은 수목을 식재해서 정원과 구분했습니다.
정원은 야외 활동을 즐기며 관리하기에 적당한 면적이며 제주를 대표한 나무들이 식재되어 있습니다. 일 층과 이 층의 면적 차이로 지붕이 막힌 야외 공간이 있고 디귿자 구조답게 중앙정원을 만들어서 자연과 더 교감할 수 있도록 디자인됐습니다. 그리고 넓은 데크는 석재 데크로 시공했는데요. 습한 제주 날씨를 고려한 선택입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겠습니다. 현관문이 정말 특별했습니다. 그리스 테니사의 제품으로 본 현관문 중에서는 가장 웅장한 느낌이었습니다. 이곳은 웰컴 존부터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먼저 큰 창을 내어 중정을 감상하며 볕을 받을 수 있고 벽면 전체를 수납장으로 채워 수납도 부족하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숨겨진 문을 열면 멀티 수납 공간이 나오는데요. 캐리어나 골프백 같은 큰 짐을 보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원슬라이딩 중문과 일괄소등 스위치가 설치됩니다. 일 층의 면적은 약 사십이 평으로 거실과 주방, 방으로 구분됩니다. 중정을 따라 돌면 안쪽으로 커다란 거실이 있습니다. 바닥재와 아트 월은 이태리산 대형 세라믹 타일로 시공됐고 층고가 높은 플랫한 천장에 창을 키워 엄청난 공간감과 개방감이 느껴집니다. 참고로 창호는 에너지 절감 효과가 있는 이건 창호의 알루미늄 시스템 창호로 시공됐습니다.
다이닝 공간은 십 인용 식탁이 가능한 여유 있는 공간이 제공됩니다. 식탁 등은 이 미터의 와이드한 크리스탈 펜던트 조명이 설치됐는데요. 모던하게 재해석한 작품 같은 조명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주방이 정말 좋았습니다. 십일자 구조의 주방 가구는 노르웨이 오크 무늬목으로 제작된 도어와 선반을 사용했고, 아일랜드 상판은 스페인산 대형 세라믹 상판을 사용했습니다. 그 외에 영상에 보이는 빌트인 가전을 전부 기본으로 제공해드리는데요. 서브제로나 밀레, 팔맥 같은 프리미엄 가전 브랜드의 냉장고, 인덕션, 식기세척기, 오븐, 커피메이커까지 채워 실거주 시 꼭 필요한 가전들이 빌트인으로 깔끔하게 디자인됐습니다. 주방 옆으로 커다란 보조주방이 있습니다. 보조주방은 순환형 구조로 효율적으로 활용이 가능한데요. 본 주방 못지않은 구성으로 소중한 사람들이 제주에 놀러왔을 때 더 빛나는 공간이 됩니다. 여기도 다양한 가전들이 빌트인되어 디자인적으로 일체감을 주고 편의성도 높였습니다. 일 층에는 방이 있습니다. 이곳은 멀티룸을 포함해서 총 다섯 개의 방이 있는데요. 식구가 많다면 독립적인 방으로 활용하고 식구가 적다면 게스트룸으로도 잘 어울립니다. 특히 별도의 붙박이장과 욕실이 연결되어 효율적인 활용이 가능합니다. 욕실은 고급주택답게 퀄리티가 우수합니다. 대리석으로 제작된 세면대와 비데 일체형 변기, 그리고 샤워부스가 있어 건식으로 활용도 가능합니다.
게스트 욕실도 설계가 좋은데요. 불편한 공간이 아닌 환영받을 수 있는 공간으로 디자인됐습니다. 계단 옆으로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보일러실로 활용되고 수도가 설치돼서 물을 사용하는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계단재는 대리석 계단에 유리난간을 사용해서 고급스럽게 연출했습니다. 이 층은 약 오십 평의 면적에 멀티룸 포함 네 개의 방이 있습니다. 먼저 소개할 방은 안방입니다. 제주에서는 가장 큰 안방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실질적인 소유주에 대한 충분한 배려로 공간을 섬세하게 디자인했습니다. 침실은 고급스러운 월넛 무늬목을 이용해서 침대월을 만들고 우물천장을 내어 층고를 높였습니다. 그리고 작은 야외 공간이 연결됐는데요. 지붕이 막힌 공간의 폭과 길이가 적당하게 느껴졌습니다. 욕실로 가기 전 파우더룸이 있고 가방이나 소품을 보관하기 좋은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안방 욕실은 동선을 깔끔하게 설계했습니다. 세면대를 두 곳으로 만들어서 두 사람이 동시에 사용할 수 있고 선반을 길게 내어 화장대를 보강할 수 있습니다. 욕조는 둥근 욕조로 우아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샤워실과 화장실을 각각 공간으로 분리했습니다. 드레스룸도 상당합니다. 월넛 무늬목으로 제작된 가구와 선반들은 사용성 좋게 구성됐는데요. 자주 입는 옷은 직관적으로 고를 수 있도록 오픈하고 계절이 지난 옷은 장 안으로 숨길 수 있으며 서랍장의 비중을 높여 정리가 수월합니다. 그리고 침실과 화장실, 드레스룸은 순환 동선을 사용했습니다. 이 방은 일 층 방과 같은 구성으로 침실과 수납이 가능한 대형 옷장, 그리고 별도의 욕실이 연결됐습니다. 방이 많은 이 층에 다용도실을 만들었습니다. 세탁실로 활용되며 보조주방을 만들어 간단한 요리를 할 수 있습니다.
개방감이 좋은 유리 슬라이딩 문을 열면 가족실로 활용하기 좋은 멀티룸이 있습니다. 작은 소파를 놓고 휴식을 하거나 서재로 활용하기 좋은 공간입니다. 여기도 야외 공간과 연결되어 자연을 더 가깝게 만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방입니다. 이 방도 별도의 수납장과 욕실이 연결돼서 독립적인 생활이 가능합니다. 보통 방이 많은 집들을 보면 그중 못난이 방이 한두 개씩은 있는데요. 이곳은 모든 방이 독립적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오늘은 제주 영어교육도시에서 실거주로 좋은 타운하우스를 준비했습니다. 이곳은 준공 후 새롭게 분양하는 곳으로 최근 가격을 많이 인하했습니다. 방문 예약이나 문의사항 있으시면 편하게 연락주세요. 하우스로그 채널은 좋은 영상을 통해 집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선별된 특별한 집들을 편안한 영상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